안녕하세요. 코인반점 김사장입니다. 네, 지금 시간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. 오전 11시 33분이 지나고 있죠. 자, 이제 지난 현충일 연휴도 끝났으니까 다시 집중해서 돈을 벌어야 시기가 왔습니다. 자, 물론 남들 쉬었던 지난 휴일에도요. 이 돈을 벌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이었는데요. 자, 그래서 당장 현충일을 포함한 주말 동안 제가 대응한 종목들부터 보여드린 다음에 정보방 입장 방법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오세요. 자, 먼저 6월 5일날 버추얼 프로토콜은 18%, 카이토는 22%, 그리고 바로 이어서 6월 6일 현충일이죠. 아이콘 무료 28%, 마스크 네트워크. 23% 자, 마지막으로 당일에 매수한 애니메 코인은 9% 수익까지. 자, 이렇게 남들 쉬는 날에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이용한 결과, 단 이틀 만에 다섯 종목으로 100% 수익률 달성했습니다. 자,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현충일 날 말씀드렸던 이 비트코인. 자, 기억하시죠? 자, 매수한 이후로 2%가량 수익 중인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중단기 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요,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대응 과정 전부 다 참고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제가 매수할 종 소개해드린 다음에 정보광 어떻게 입장해야 되는지 이 방법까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오늘 제가 새롭게 매수할 종목은요. 자 여기 포트폴리오 보이시죠? 바로 아이콘인데요. 자이 코인은 제가 정확하게 일주일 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 영상 앞부분에서 보셨다시피 무려 28%의 수익을 실현했죠. 자 그런데 이번에 제가 딱 원하는 이 추가 상승 조건에 충족이 되어서 오늘 아침에 급하게 다시 담아두었고요. 자 그래서 7% 가까이 수익률이죠. 자 그러면 지금부터요. 제가 기술적 분석 통해서 아이콘 매수 근거를 쉽고 짧게 설명해드릴 테니까요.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 우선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렸던 토대로 자 여기 210억 매물 때까지 무조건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 지금 뚜렷하게 잘 보이시죠? 자 이렇게 200일 이평선 보라색 선 그리고 210억 매물 때 위쪽으로 완벽하게 안착해 주면서 요이 다음 목표는 250억 매물 때를 향해 꾸준하게 상승 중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 아래쪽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요이 최근 상승 과정에서 폭발적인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들어주었고 결국에는 빨간색 5일 이평선 그리고 보라색 200일 이평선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추가적으로 나아준 상황인 겁니다. 자 뿐만 아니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 여기 노란색 6 1선과 그리고 연두색 1 2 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이 목전에 두고 있는 만큼 이 지금의 상승 추세에 대해서 어, 완벽히 굳히기 단계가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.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, 핵심만 말씀드릴게요. 자 제가 지금 가격대에서 다시 매수를 한 만큼 이 추가 상승에 대한 강한 확신이 있다고 어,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 그래서 제 관점상으로는 250원 매물 때까지 이 빠르면 오늘 밤 안에 매우 높은 확률 쓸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요. 자그 과정에서 당연히 추가 매수세도 끊임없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된다면 250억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다음 매물대까지 이 폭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라고 볼수 있는 겁니다. 자 지금 가격대에서요. 대략적으로 거의 9% 10% 가까운 수익은 충분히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거고 자그 다음 타겟까지 봤을 때자 보이시죠? 거의 30% 육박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이 아이콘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. 자 그래서 요즘 시장도 어려운 만큼 개인적으로 투자하신 분들께서 도움이 될 만한 게 없을까 고민을 한 결과 어, 지금의 정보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투자하는 종목부터 이렇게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자, 전부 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100% 무료 입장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제가 잡아드린 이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백테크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. 아셨죠자 그럼 오늘 제가 매수한 이 아이콘 있죠? 이 아이콘의 투자 과정과 추 후 매도 타이밍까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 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아이콘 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